안녕, 안녕하세요. 어. <laughs> 아, 안녕하세요. 저는 캠퍼스부 방지수. 헉, 떨린다. <laughs> 안녕하세요. 저는 캠퍼스부 방지수 마을의 임수경 목자입니다. 저는 얼마 전 캠퍼스부 목자 엠티를 다녀오기까지 올해 공동체 안에서 부르심이 확장되고 더 선명해지는 시즌을 보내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우들기를 통해서 언제나 제 삶 속에서 신실하게 일하시는 하나님을 나누려고 합니다. <clears throat> 어, 얼마 전에 다녀온 목자 엠티는 진짜 힐링 그 자체였어요. 어, 개인적으로 휴식과 쉼이 너무 고팠는데 하나님이 아주 오래전부터 우리 공동체를 위해 깜짝 선물을 준비한 것 같이 끝없이 풀어주시는 코이노니아를 누리니 정말 달콤하고 행복했습니다. 그리고 저는 이 코이노니아를 통해서 다시 한번 저의 부르심에 대해서 리마인드 할 수 있었습니다. 제 부르심은 로마서 팔 장 이십팔 절 말씀과 같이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은 사람들과 합력해서 선을 이루는 것입니다. 어, 크게는 성령을 흘러보내는 통로가 돼서 가는 곳에서 연합을 이루는 것이고, 더 구체적으로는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은, 어, 사람들과 함께 합력해서 선을 이루는 브랜드를 만드는 것입니다. 어, 먼저 저는 성격이 진짜 밝은데요. 어, 엠티를 통해서 저의 밝은 성격을 주님이 연합을 이루는 키로 선물로 주셨다는 것에 다시 한번 감사하게 되었습니다. 어, 사실, 어, 전에는 셀 목자로서 어, 야, 이런 밝은 성격이 약간 좀 성숙한 느낌이 들, 들지 않기도 하고 실제로도 좀 부족해서 참소와 정죄감을 좀 느꼈는데 이런 유니크한 밝은 그대로의 모습을 정말 좋은 점이라고 격려를 해주고 부족한 모습일지라도 그대로 사랑해주는 몸이 있어서 진심으로 힐링이 되었습니다. 아, 이어서 연합을 통해서 브랜드를 만들려는 부르심을 발견하기까지의 여정을 더 구체적으로 나누려고 합니다. 저는 애니어그램 칠 번 유형으로 앞서 말했듯 <laughs> 원래 기질 자체가 낙천적이고 막 긍정적인데 어, 하지만 초등학교 후반부터 중학교 시절 때는 지금과 같은 모습은 상상할 수 없을 정도로 굉장히 불안하고 힘겨웠던 시간들을 보내야 했습니다.
저는 모태신앙이지만 아버지, 어머니 두 분 모두 믿음의 일 세대로서 가계의 영을 끊는데 아주 치열한 영적 싸움을 해야 했기 때문입니다. <clears throat> 하루가 멀다 하고 가정 속에서 끊임없이 터지는 사건과 사고로 인해 부모님의 불화가 심하였고 그런 우울감과 불안감은 제 삶 속에도 고스란히 영향을 주었습니다. 저는 마치 그 스카이캐슬의 예서 같은 아이로 아, 이런 환경에서 진짜 살아남기 위해서면 어, 학생으로서 할 수 있는 공부를 제일 잘해서 반드시 꼭 성공해야겠다는 제 안에 강한 내적 맹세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겉으로는 뭐 온순하게 보여도 사실은 부모님을 무시하고 순종하지 않았고 성공에 가장 강한 집착을 하며 굉장히 교만했습니다. 또 친구들과의 관계도 좋지 않았습니다. 중학교 때 수학여행을 가는데 반 친구들이 저와 같은 방을 쓰기 싫어해서 어쩔 수 없이 인원이 남는 방에 들어가기도 했습니다. 그러다 중학교 삼 학년 때 구-, 수련회에서 구원의 확신을 가지게 되고 예수님을 인격적으로 만나게 되었습니다. 이후 내면의 깊은 상처와 쓴뿌리를 뿌리 뽑기 위해 기도로 씨름하기 시작했습니다. 내가 할 수 있는 건 그냥 주님께 내어드리는 것뿐인데 가장 위대한 외과 의사이신 주님이 사랑의 마취제를 쏴주셔서 주님 안에서 깨끗하게 하나도 아프지 않게 치유할 수 있었습니다. 이후 가정에도 점차 회복이 있었고 또 이제껏 목적 없이 성-, 무조건의 성공만 바라면서 달려오던 저는 어느 순간 제가 꿈이 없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이제는 주님께 기도하면서 나를 향한 하나님의 부르심과 마음을 구하기 시작했습니다. 어, 그때쯤 학교에서 미술 과목을 집중적으로 공부하는 집중 이수 제도를 시행하고 있었는데 저는 미술 시간만 되면 힐링이 되고 새로운 것을 창조하는 그 모든 것에 흥미를 느끼며 너무 행복했습니다. 그래서 갑자기 진로를 확 틀게 되었습니다. 어, 멀쩡히 공부하던 아이, 아이, 아이가 미술을 하겠다고 하니 주변에 많은 반대에 부딪히기도 했습니다. 어, 더구나 스스로도 자신이 없었고 예술을 한다는 것 자체에서 재정적인 큰 부담을 느꼈습니다. 그러나 이 자리를 통해서 선포하는 것은 만물을 만드시고 통치하시는 하나님 아버지는 우리의 부르심을 위해서는 이 땅의 법과 제도도 만드시는 분이시라는 것입니다. 내가 어떻게 과연 미대를 갈 수 있을까 고민하던 해였던 이천십삼 년 고삼이었던 그해에 미술 입시 제도에 큰 변화가 있었습니다. 수도권의 주요 몇몇 미대에서 실기 제도를 전면 폐지하고 백 퍼센트 비실기 제도로 개편이 된 것입니다. 하나님의 인도하심으로 저는 실기 시험을 보지 않고도 미대에 진학할 수 있었습니다.
학교를 다니는 동안에는 마음이 맞는 친구들과 <clears throat> 그래픽 작업 소모임을 만들기도 하며 계속해서 여러 사람들과 함께 연합하는 자리에 있었던 것 같습니다. 졸업을 하고 나서는 저를 많이 아껴주셨던 교수님의 그래픽 디자인 스튜디오에서 일을 하기도 했지만 곧 그만두게 되었습니다. 이후 나는 앞으로 무엇을 해야 하나, 모든 게 왜 이렇게 되었을까 하는 참소로 고아의 영과 씨름하며 인내의 시간을 보냈습니다. 그러나 공동체를 통해 선포되는 말씀과 예배를 통해 매번 넘어져도 결국 또 일어설 수 있었습니다. 어, 그리고 점차 하나님이 브랜드에 대한, 창업에 대한 새로운 마음의 소원을 부어주셨습니다. 어, 그래서 작년부터 로마서 팔 장 이십팔 절 말씀을 붙들고 어, 주님, 저는 주님의 사람들과 합력해서 선을 이루는 브랜드를 만들고 싶어요. 성령님을 담아내는 브랜드, 이 땅에 하늘의 것을 풀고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는 브랜드를 만들고 싶어요 하며 기도를 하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올해 이천십구 년에 말씀 카드로 뽑은 말씀이 동일하게 로마서 팔 장 이십팔 절 말씀이었습니다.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의 blueprint 안에 있다는 것에 감사하고 감격하며 컨펌이 되었습니다. 지-, 지금까지도 저는 여전히 아주 불투명한 현실 속에서 기도로 하나님의 때를 기다리며 작업도 틈틈이 하고 있습니다. 감사하게도 올해부터 저와 비슷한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은 자들과 관계권이 열렸고 유다 지파의 동역자들을 주님이 붙여주셔서 합력해서 선을 이루는 새로운 일을 기획하고 천천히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저는 삶의 작은 조각조각들을 나의 비전의 밑거름이 되게 하시고 또 그것들을 하나로 펼쳐봤을 때 모든 것이 합력해서 선을 이루어 가시는 주님을 신뢰하게 되었고 이 기다림의 여정이 너무 좋고 앞으로도 신뢰할 것입니다. 앞으로도 우리 공동체의 코이노니아가 풀리고 더 확장되고 새로운 연합이 일어나길 기도합니다. 어, 새로운 일들을 행하실 주님을 찬양하며 <laughs> 의들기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